안녕하세요. 생체킹카입니다. 여기는 예산군 오가면 복지센터인데요. 이 층에 이렇게 탁구대 세 대가 있습니다. 두 대는 이렇게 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한 대는 이렇게 기계. <laughs> 좋죠? 근데 벽면이 흰색으로 칠해놔가지고 여기에서 제 미니 라켓으로 한번 서브 연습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라켓이 <laughs> 되게 조그맣죠? 제 손바닥만 하죠? 펜홀더 라켓으로 한번 서브 연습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기계가 있으면은 이렇게 바구니에 요 기계 공이 있는 거를 이렇게 꺼낸 다음에 서브 연습하시면 돼요. 꼭 기계만 너무 치지 마시고 서브 연습이 필수다. 이렇게. 어휴, 안 맞네요? <laughs> 횡회전 그때 제가 찍어 놓은 거 있죠? 요대로 들어와. 요대로, 요대로, 요대로. 라켓 각도만 요대로 잡으면 돼요. 요게 약간 부드럽지가 못해서 자꾸 다른 데로 가서 그래요. 자꾸 다른 데로 가서. 요게 이렇게, 이렇게 되는지 왼발 살짝 앉아주면서 요게 되는지를 확인하셔야 돼요. 옆에를 살짝 맞추면서 이렇게 돌리셔야 돼요. 약간 돌리면서. 그리고 커트를 빼고 싶다. 그러면 완전 세워서 완전 돌려야 커트가 안 먹는 거예요. 그죠? 공 띄웠다가 내려올 때, 그리고 반드시 넣을 때는 그냥 반드시. 이건 엄청 빠르죠? 회전은 없지만 이렇게 빠르는 거죠. 내려올 때 그냥 앞으로 넣는 거죠. 공이 내려올 때 회전이나 커트를 주지 않고 그냥 반드시 포핸드 서브처럼 밀어버리는 거죠. 이것도 가끔 넣으면 좋아요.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넣고. 특히 포핸드로 화쪽으로 뺄 때 좋겠죠? 이렇게 해서 백 쪽으로 이렇게, 원래는 이게 이렇게 백 쪽으로 휘잖아요. 이거를 넣는 척 하면서 똑같이 모션을 이렇게 넣는 척 하면서 여기에서 앞으로만 바꿔주는 거죠. 그죠? 여기에서 어때요? 그죠? 일로 가잖아. 백 쪽으로 가야 되는데 이렇게 해서 백 쪽으로 가야 되는데 이렇게 요거를 반드시 하니까, 그죠? 세컨 다 똑같아요. 어, 그림만 잡으면 돼요. 와이지 서브는 이렇게 와이지 서브, 그러니까 와이지 서브는 너무 손목부터 쓰려고 하시면 안 돼요. 그죠? 이렇게 뒤로 이렇게 해서 맞추는 것부터 연습해야 돼. 이렇게 맞추는 것부터. 맞추는 것부터. 맞추는 거 되면은 여기에서 안쪽에서 바깥으로 손목을 써야지. 이렇게, 그죠? 툭! 밑으로 툭 하면 찍혀요. 이렇게 툭 하면 찍힌다는 얘기예요. 툭! 약간 세워서 더 올리면 약간 회전이고, 이렇게 회전이고, 그죠? 이렇게 약간 더 뒤에서 넣는 거예요. 여기 뒤에서 약간 이렇게 뒤에서 말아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펜홀더가 원래는 더 좋아요. 예. 모션 쓰기도 좋고, 펜홀더가 서비스 넣고 한 방으로 치기에는 펜홀더가 짱이다. 그죠? 일반 라켓은 이렇게 있죠? 크게 한번 비교해 볼까요? 이렇게. 그리고 쉐이크 핸드는 필수, 훅서브는 필수예요. 요즘 훅서브 많이 연습하셔야 돼. 계속 일단 감어. 그냥 이렇게 이렇게 계속 감아봐, 감아봐. 그냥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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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감으셔야 돼요. 그냥 계속 감아서, 아니면 좀 떨어져서 이렇게 회전을 좌측으로 주는 연습을 많이 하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좌측으로 이렇게 주는 걸 알면 이제 모션 주면 되지. 그냥 이렇게 빨리도 넣어보고, 일단은 빠른 거를 장착해야 돼. 횡회전 이것도 좀 띄워서 이렇게 좀 빨리 넣을 수 있어야 돼요. 빨리 넣어야 스피드 때문에 좀 압박을 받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내가 좀 빨리 넣어야 돼. 빨리요. 너무 천천히만 넣으면은, 너무 천천히만 넣으면은 암만 짧게 넣어도 좀 긴장감이 없으니까 무조건 한두 개는 이렇게 조금 길고, 길고 빠르게 넣어야 돼요. 이번 시간에는 라켓으로 서브 연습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